숲에는 보물들이 많이 숨겨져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자신만의 보물을 찾아볼까요?
네!
보물 보물 어디 어디 숨었나?
바위 밑에 숨었나?
보물 보물 어디 어디 숨었나?
나무 뒤에 숨었나? <laughs>
선생님, 저는 예쁜 버찌 열매를 주웠어요. 제 보물은 향기로운 꽃이에요.
저는 커다란 솔방울을 찾았어요.
우와, 멋진걸?
제 보물은 땅속에 박혀있던 돌멩이에요. 반질반질하고 예쁘죠?
마지 오빠, 이게 무슨 보물이야?
맞아, 내 솔방울 정도는 돼야 보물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런가?
짜자잔! 저는 도토리로 요요를 만들었어요. 야하! 우와, 나도 해볼래!
나도.
돌멩이는 아무런 쓸모도 없나 봐.
멋지다. 나도 해볼래.
멋지다. 돌멩이야. 아, 뭐야?
여기야, 여기. <laughs>
너는 돌멩이잖아.
응, 마지 네가 구해준 돌멩이야. 땅속에서 꺼내줘서 고마워.
난 돌멩이를 버렸는데.
자, 가자. 우리 돌멩이 나라를 구경시켜줄게.
돌멩이 나라라고?
응, 저길 봐.
예!
친구들아, 나와봐. 야호! 야! 유후! 마지야, 우리 돌멩이 친구들을 소개시켜줄게. 야호!
예!
동글동글 랄랄라, 반질반질 랄랄라, 예쁜 조약돌, 구멍성성 랄랄라, 까칠까칠 랄랄라, 현, 무, 암, 깡충깡충 건너가는 튼튼한 돌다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돌멩이 친구들. 야호!
<laughs> 재밌다. <laughs> 만나서 반가워, 돌멩이 친구들아.
돌멩이 대왕님 납시오! <laughs> 돌멩이 대왕님, 꼬마 돌멩이를 구해주신 꺼병이 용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왕님.
오, 우리 꼬마 돌멩이를 구해주다니. 용감한 꺼병이 용사에게 상을 내려야겠구나.
상이라고요?
우와! 꺼병이 용사 만세!
아이, 잠깐만요. 사실 저는 돌멩이를 땅에 버렸어요.
말도 안 돼.
돌멩이를 버렸대. 미안해, 돌멩이야.
마지야, 왜 그랬어?
돌멩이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돌멩이가 얼마나 멋지고 소중한 보물인지를요.
<laughs> 돌멩이들은 듣거라. 우리 돌멩이가 소중한 보물이란 걸 깨달은 꺼병이 용사에게 큰 상을 내리겠노라.
감사합니다, 돌멩이 대왕님.
무슨 꿈을 꾼 거야, 마지 오빠?
아, 맞다, 돌멩이! 어딨지? 여기 있다! 이건 뭐지? <laughs> 돌멩이야.
어?
어?
아침부터 어딜 다녀온 거니?
<laughs> 보물을 찾으러 갔다 왔어요.
와, 정말 예쁜 돌멩이구나.
어? 이 돌멩이는 마지 형이랑 똑같이 생겼어.
숲속 최고의 보물이야. <laughs> 멋지지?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